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현재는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수제 몰딩 ambient 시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순정 ambient가 없어도 원래는 내비 메뉴 활성화가 가능한데 차주분께서 블루투스로 요청하셔가지고 케이씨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러를 사용했고요. 수제 몰딩은 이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처럼 여기에 이제 몰딩을 추가해서 간접 조명으로 ambient를 작업하는 방식입니다. 수제 몰딩 도어 네 개, 그리고 대시보드 두 개, 그리고 풋등 일 열 추가하셔가지고 시공이 마무리됐고요. 그 전체 이제 간접 조명으로 나오기 때문에 야간에 눈부심이 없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요. 안녕.